안녕하세요, 조슈타입니다 우리는 아연천에 세계 캠핑 체험존에 와 있어요. 여기는 아 인디언 인디언 캠핑, 여기 인디언 캠핑존. 그리고 저 위에는 풍차동도 있습니다. 저기는 펜션이에요 여기 몽골 텐트도 있고, 어또 어, 어, 저쪽에 몽골 텐트, 음, 저쪽이 있네. 그리고 캐라반 음, 어. 어 캐라바는 또막 공룡 모양도 있고 강아지 모양도 있고 아. 어, 재밌는 모양이 또 있어요 아이들 좋아하는 음. 근데 캠핑장에서 캠핑하는 게 아니에요 이 캠핑을 또 싫어하는 분도 있어 그래서 여기는 펜션도 있습니다 펜션. 우리가 펜션에 묵을 예정이에요 인디언 캠핑장 캠핑장 아, 인캠핑 맞아 이것도 재밌겠다, 그지? 어. 네, 들어갈 아, 수가 없어요. 음, 안에는 뭐못 보지만, 이렇게 네, 인디언 텐트가 좋하하하 <laughs> 엄청 많아. 네 분은 어떻게 생겼을까 되게 궁금하긴 하다. 몽골 텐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몽골 캠핑. 몽골 텐트. 어, 아, 이색적이겠는데. 아, 이거는... 여기는 세척장. 아. 그리고 샤워실이 따로 있습니다. 여름에 오면 여기. 겨울 샤워도 되겠다. 그렇지, 여기서 해야죠. 어. 여기, 샤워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야, 샤 공룡? 둘리, 음. 어, 공룡 패션입니 공룡 테라 둘리, 둘리, 인하다고 내려와. <laughs> 야, 뒷다리가 쇽, 앞다리가 뽕, 뒷다리, 공룡 테라반. 음. 자 여기가 놀이터로 되어있는데 여기가 물놀이장 이에요 여름에는 여기가 물이 차여집니다 이렇게 애들이 정말 좋아 겁니다. 어. 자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면 요쪽 여기 관리사무실이 있어요 카페 2층은 카페고 요 안으로 들어가서 관리사무소에서 키를 받아 오면 됩니다 네, 여기가 관리사무소네요. 관리사무소. 키를 받았습니다. 띵. 안천 세계 캠핑장. 우리가 지금 예약한다는 여기 임진펜션이거든요. 여기가 현위치니까 차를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탄펜션. 펜션, 펜션. 한탄펜션은 이렇게. 아 여기도 예쁘네.

펜션 건물이고 한 동으로 되어 있고 여기 바베큐 먹을 수 있게 이 펜션 펜션 바로 앞에 바베큐 장이 따로 있어요 예. 뭐 바베큐를 해 먹어도 되고 그냥 뭐 맛있는 음식을 여기서 어 밖에서 야외에서 즐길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바베큐 바베큐할수 있게 이렇게 시설 딱 갖춰져 있어요 어우 좋아 좋아 아, 우리 임진 펜션 1호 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라라라 디라라라 오, 냄새 이거 이죽 꺼내야죠. 나라라 하나 여자 꺼 하나 야, 대박이다. 오. <laughs> 이야. 오, 야 오, 오, 예. 진짜 좋다. 임진 펜션. 시사인물들을 한번 쫙 볼까요? 네. 자. 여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리빙룸입니다. 리빙룸. 앉아서 <웃음> 앉아서 <웃음> 앉아서 한국, <laughs> <한국말로> 거실. 앉아서. 한국말로 한국 거실. t 율를 보고. 어 여기 아, 있다. 어. 또 여기 또 세심한 배려가 자. 있는 게, 여기 보세요. 이 모서리 찍히지 말라고. 그렇게 붙여주잖아요. 잠깐 이거 잠깐만. 아이구야. 이거는 뭐. 그 수리가 필요한데요. <laughs> 이렇게 딱 여기 많이 붙여놨고 아, 모서리마다 그러네. 이렇게 해주니 아실 생각하네요. 여기 딱 올라가는 게또 복도가다 이렇게 탁 올라갔어 보면 어 침실이 있어. 어. 침실이 또 좋은 게 이게 2인용 2, 사인용을 쓰는 거기 때문에 음. 여기 또 여유분에. 친구가 어, 예. 이제두 명이면 요거 딱 쓰면 되고 어, 또 이, 가족이 더 오면 음. 요거 깔고 여기서 편안해 네 그렇네요 아. 가족같이 컴포터블 네. 한국말 쓰세요 계속 하, 했던 거 영어로 계속 쓰죠 여기는 comfortable. Comfortable. 옷을 네. 거는 거보시겠죠네 옷장 이제 잠깐 잠깐. 화장실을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띠리리리띠 디리리리. <laughs> <디리리리. 웃음> 어 <laughs> 여기 진짜 깨끗하다 <laughs> 진짜 오 놀래 놀랬다 근데 어. 깨끗한데 <laughs> 드라이기 아, 드라이기 오다 이거 진짜 필요한 거 나같이 여자들은 꼭 비싼 옷을 계속 갖고 다녀야 나도 오늘 갖고 왔거든 없는 줄아 있네, 있네. 아야 도 많아 음, 아. 이 온수 냉수 샤워실 두 개가 오 그러네 야. 아 여기는 아. 따로 따로 리 샤워할 사람 샤워하고 볼때 분리 보고 네. 그렇지 싸울 일없겠네 빨리 나와라리지도이리로 와보세요 네 이제 바깥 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다 리리리리 리리 리야리띠 리리 리이리을리열리보리요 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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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 디디디디 <디니디> 어? 뭐 <디니디> 뭐 <이렇게 부시울해>. <디니디> 디 디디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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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 디디디디 디 디디디디 디 디디디디 디 디디디디 디 디디디디 디 디디디디 디 네, 옥상, 옥상입니다. 옥상, 오, 옥상 있어, 아, 와. 야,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아까 그 캠핑장이 나와요. 여기 산책할 수 있게 네. 쫙 해놨습니다. 딱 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네. 직성요리. <laughs> 직성요리의 대가. 어, 직성요리. 그냥 누르면 되는 거. 왜인지. <laughs> 난 이게 꼭 필요하거든. 왜인지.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열리는구나. 어, 전자레인지. 어, 전자레 깨끗해요. 어. 아, 좋아. 튀는 거 없이. 그리고 여기, 어, 이, 형 수치 나와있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다 쓰고, 여기 뭐, 캠핑 다 쓰고, 분리수거장이 따로 있다고 해요. 분리수거장에 딱 하면 되고, 바베큐 그릴 요거 하루 대, 이, 관리법들이 적혀져 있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거, 진짜 필요한 거예요. 가까이 오세요. 에어컨. 가까이 오세요, 아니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하나, 둘, 셋, 짜랑. 이거요. <laughs> 와이파이. 와이파이 없으면 불안합 이건 너무한다 이건 어디, 이거 이거 있어요 이건 돼요. 다 어디나 있지 이 물이 물이 하나, 없지 펜션이다 펜션이니까 그치. 갖고 오셔야 됩니다 물물 어, 없습니다 <목소리> 우와 아름다운 밤이에요 아우 여기

퐁차. 와, 멋있다. 알프스의어너스아 쟤, 쟤. 히어, 목소리로. 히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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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로히어이자 연천 히계 캠핑 체험히재밌어요어 <놀람>